신호 수신 중.
함장, 스투코프 부제독이 자네가 브락시스를 습격하여 거둔 완벽한 성과에 대해 알려주었네. 그렇게 결정적인 승리로 우리의 원정을 개시하다니 자네를 칭찬할 수밖에 없군. 전술팀에서 자치령의 정보망을 해독해서 맹스크의 가장 은밀한 기밀 파일에 접근했네. 하지만 우리의 임무는 거기서 끝이 아니지. 우린 다일라리안 조선소의 위치를 알아냈네. 자치령 함선의 수리와 연료 공급을 담당하는 이 조선소는 당장이라도 전투에 투입할 수 있는 배틀크루저를 여러 대 보유하고 있다는 것. 이 구역에서 우리의 지배권을 확고히 하려면 조선소를 습격해서 이 주력함을 최대한 많이 확보해야 하네.
여러분, 이 공격은 최대한 조심스레 진행해야 합니다. 자치령 본부에서는 보통 열여섯 시간 안에 외곽기지에 지원군을 보낼 수 있으니까요. 이제 곧 들이닥칠 맹스크 황제의 보복 공격에 대비해야 합니다.
아, 변절자 친구로군. 듀란 중위, 자네는 함장과 내게 말할 때는 계급에 좀 더 신경 쓰기 바라네. 알겠나?
잘 알겠습니다, 제독님.
<laughs> 자네도 슬슬 나이 먹은 티가 나는군, 제라드. 그래도 좀 칭찬해주지 그랬나? 우리에게 임박한 위협을 알려줬는데 말이야.
알렉세이, 놈이 아무리 유능해도 내 눈엔 배신자일 뿐이래. 내가 배신자를 용납하지 못한다는 건 잘 알고 있을 테고.
너무 잘 알지, 제라드. 함장, 준비되면 작전을 개시하도록. 적의 배틀 크루저를 손에 넣으면 자치령 지원 병력에 맞설 채비를 단단히 해야 할 걸세. 함장, 자네 병력이 착륙하면 조종사들을 배틀 크루저로 호위하게. 그러면 조종사들이 함선을 조종해서 우리 관할로 들여올 걸세.
좋아, 제군들 주목! 각 분대에는 부상자를 치료할 메딕이 한 명씩 배정되어 있다. 그렇다고 조심하지 않아도 되는 건 아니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임무를 완수하도록.
중상이 부르셨나요?
이번엔 자, 다들 들었지?
어디가 아프세요?
출동 준비 완료. 네, 네, 알겠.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다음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우, 많이 아프겠어요.
기다리고 있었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대기.
자, 다들 들었지? 맡겨만 주시지. 출동 준비 완료. 감 잡았어.
How y'all doing?
어디가 아프세요? 마음 편히 가.
이번엔 확실하겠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먼저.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중상인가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부르셨나요? 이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중. 자, 다들
Hey there. All right. What's up? How y'all doing? Sure thing.
이번엔 확실하게
치료 순서
Battle cruiser operational.
완료.
Hey there.
다음은
Battle cruiser operational.
대기 중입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긴장 풀자고.
어디가 아프세요? 응급 상황이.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음은 누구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준비 완료. 예.
Howdy. No sweat. Yep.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잘 됐군. 명령 기다리.
부르셨나요?
자, 다들 들었지?
What's up? I'm going.
Battle cruiser operational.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맡겨주십시오. 라자. 확인했습니다. 식은 죽 먹기죠. 바라던 바입니다. 전방의 목표 발견. 확실하십니까? 말씀하십시오. 단독 작전 맞습니까? 명령을 수행합니다. 아주 쉽군.
이동합니다. 예, 대장님. 되는군. 이걸 원했습니다. 나쁘진 않군요. 바라던 바입니다. 맡겨주십시오. 라자, 제대로 한방 먹여주지. 식은 죽 먹기죠. 공격 개시. 쥐도 새도 모르게. 되는군. 쥐도 새도 모르게. 아주 쉽군. 나쁘진 않. 상황은 어떻습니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이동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뭐라고? 전진 확실하십니까?
How y'all doing?
어디가 아프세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Hey there.
전진. 뭐라 말씀하십시오.
부르셨나요?
단독 작전 맞습니까? 확 상황은 어떻습니까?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말씀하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단독 작전 뭐라고요? 예, 대장님. 단독 작전 맞습니까? 문제 없습니다.
중상인가요? 이런.
말씀하십시오.
Optical flare로 탱크의 시야를 차단하는 걸 허가해 주십시오.
무엇입니까? 전진. 라저.
대기 중입니다.
단독 작전 전진. 뭐라고요?
What's up?
부르셨나요?
상황은 어떻? 말씀하십시오. 상황은 어떻습니까? 뭐라고요?
어디가 아프? 상태와 증상을 자... 중상인가요?
전진.
이동.
대기 중입니다.
확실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맡겨주십시오. 전진. 확실하십.
Howdy. I'm going.
단독 작전 말씀 확실하십니까?
How y'all doing?
뭐라고? 단독 작전
What's up? Hey there. Sure thing.
말씀 단독 작
Battle cruiser operational.
No sweat.
말씀하십시오.
What's up? All right.
상황은 어떻습니까?
How y'all doing?
Battle cruiser operational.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단독 작전 맞습니까?
Howdy. Yep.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뭐라고요? 문제.
부르셨나요? 어우, 막
전진. 뭐라고요? 예, 전 말씀하십시오.
중상인가요?
확실하십니까? 확인했습니다.
Hey there. No sweat. I'm going. All right. What's up? Sure thing.
Battle cruiser operational.
상황은 어떻습니까?
Battle cruiser operational.
함장님, 뉴클리어 사일로를 확보했습니다. 네 발의 핵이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조선 대기 중.
Hey there. Yep.
대기 중입니다.
이번엔 확실.
통신 개시.
어디가 아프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How y'all doing?
상황은 어떻?
출동 준비.
말씀하십시오. 단독 작전 맞습니까? 확실하십니까? 단독 작전 맞습니까? 명령을 수행합니다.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이동합니다. 예, 대장님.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라자. 나쁘진 않군요. 맡겨주십시오.
Howdy. Hey there.
확실하십니까? 상황은 어떻습니까? 식은 확실하십니까? 바라던 바입니다. 확인했습니다. 문제 전진. 바라던 바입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 상황은 어떻?
How y'all doing? What's up? Sure thing. Howdy. Hey there. Howdy.
Battle cruiser operational.
자,
말씀하십시오.
What's up? Yep.
Battle cruiser operational.
전진. 맡겨주십시오. 나쁘진 않군요. 식은 죽 먹기죠. 라저. 이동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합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확실하십니까?
무선
말씀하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뭐라고요? 확실하십니까?
계속하라 작전 사회.
전진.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상
How y'all doing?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바라던 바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이동합니다.
Howdy.
전진. 꼭꼭 숨어라. 맡겨주십시오. 단독 작전 맞습니까?
How y'all doing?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Hey there. What's up? Hey there.
Battle cruiser operational.
뭐라고요? 확실하십니까? 지금 뭐라고요? 명령을 수행합니다.
아, 그렇소.
상황은 어떻습니까? 확인 확실하.
이번엔 확실하겠지.
전진. 나쁘진 않군요.
What's up? I'm going.
무선 교신기 가동.
말씀하십시오. 단독
출동 준비 완료.
상황은 말씀하십시오.
Howdy. How y'all doing? All right. What's up?
기다리.
전진.
Battle cruiser operational.
How y'all doing? I'm going.
단독 작전 맞습니까? 바라던 바입니다.
Battle cruiser operational.
조심해, 적이다.
뭐라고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 결박을 당장 풀어야 해. 메딕, 우리를 회복시켜줘.
말씀해 보.
말씀하시.
잘 못.
전진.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Howdy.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뭐라고요?
대기 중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전진.
뭘?
상황은 어떻습니까? 말씀하십시오. 확실하십니까? 단독 작전 맞습니까? 상황은 어떻습니까? 전진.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갑니다.
중
단독 작전 맞습니까? 이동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부르셨나요?
확실하십니까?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확실하십니까? 상황은 어떻습니까? 단독 작전 맞습니다. 전진. 라저. 문제 없습니다.
몸이 근질.
확실하십니까?
말씀.
Hey there. Sure thing.
잘 못 들었습니다. 문제요.
How y'all doing? All right. Yep. No sweat. All right. Sure thing. I'm going. Yep. No sweat. Yep. I'm going.
Battle cruiser operational.
필사.
What's up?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전진 앞으로. 뭐라고요? 한바탕 놀아볼까? 몰라.
Howdy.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듣고 있습니다. 밟아주마. 제대로 한 방 먹이겠습니다. 갑니다. 바로 실시. 이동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식은 죽 먹기죠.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대장님. 나쁘진 않군요. 확인했습니다. 명령을 수행한 말씀하십시오. 맡겨주십시오. 이동합니다. 바라던 밤 단독 작전 맞습니까?
다음은 누구니?
전진. 문제 없습니다. 라자. 알겠습니다. 확실하십니까? 전 상황은 어떻습니까? 이동합니다. 명령을 수행 확실하십니까? 예, 뭐라고요? 문제 없습니다. 단독 작전 뭐라고요? 전진 상황은 뭐라고요? 라자, 맡겨주십시오. 단독 작전 맞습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말씀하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바라던 단독 작전 말씀하십시오.
출동 준비.
알겠습니다. 나쁘진 않군요.
Hey there.
상황은 어떻습니까? 확실하십니까?
치료 순서를
전진. 말씀하십시오. 이동합니다. 식은 죽 먹기죠.
How y'all doing?
확실하십니까? 예, 대장님. 상황은 어떻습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뭐라고요?
대기 중입니다.
전진. 뭐라고요? 맡겨주십시오. 라자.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식은 죽 먹기죠. 이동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단독 상황 단독 작전 맞습니까? 바라던 바입니다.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실시.
말씀 확실하십니까? 전진. 나쁘진 않군요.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상황은 어떻습니까?
뭐라고요?
걱정.
확실하십니까?
Hey there. Sure thing. Howdy. What's up?
뭘
Hey there.
Battle cruiser operational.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Battle cruiser operational.
제대로 한 방 먹이겠습니다.
How y'all doing?
전진. 뭐라고요? 식은 죽 먹기죠. 맡겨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말씀하십시오.
단독 작전 맞습니다.
몸이
상황.
Howdy. All right.
단독 작전 맞습니까? 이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How y'all doing? What's up? I'm going.
확실하십니까?
뭘 날려버릴까?
말씀하십시오.
Battle cruiser operational.
Hey there. Sure thing.
확실하십니까? 말씀하십시오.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대장님. 명령을 수행합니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라자, 나쁘진 않군요. 전진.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Howdy. Yep. No sweat.
상황은 어떻습니까? 알아?
뭐? 몸이 잘 못 들었습니다. 발사!
뭐라고요? 전진. 문제 없습니다. 식은 죽 먹기죠. 맡겨주십시오. 바라던 바 뭐라고요? 단독 작전.
말씀하십시오.
How y'all doing? Hey there.
상황은 어떻습니까?
Battle cruiser operational.
맡겨주십시오. 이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Howdy. All right.
확실한 말씀.
뭘 날려버릴까?
Battle cruiser operational.
함장님, 근처에서 대규모 자치령 함대를 탐지했습니다.
아, 이게 바로 듀란 중위가 경고한 지원 병력인가 보군. 함장, 새로 확보한 함대로 침입자들에 맞서 싸울 준비를 하게.
아, 그렇소. 무슨 일이요? 알겠소, 대장.
함장님, 자치령 기함 노라드 쓰리에서 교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어느 민병대 소속인지 모르겠지만 전투를 포기하라. 지금 당장. 나는 자치령 함대 에드몬드 듀크 장군이다. 맹스크 황제 폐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명한다. 지금 즉시 무조건적으로 부대원들과 함께 투항하라.
아, 듀크 장군. 뭐 하느라 이제서야 도착하셨나? 잘 모르시나 본데 우리는 너희 같은 노압지졸 민병대 소속이 아니라 막강한 지구집정연합 소속이다.
지구 집정연합, 까마득한 지구에서 여기까지 왔단 말인가?
그렇다, 장군. 우린 인류의 진보를 위해 이 구역과 구역 내 거주민들을 지배하러 왔다.
너희가 어디서 왔건 그런 일은 없을 거다. 내가 두 눈을 부릅뜨고 있는 한 그 누구도 자치령을 함부로 대할 수 없다. 전대원, 공격 개시!
음? 좋소. 말씀하시오, 사령. 연결 맡겨만 주시오. 알겠습니다. 좋소. 무슨 일이죠? 아, 그랬어.